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셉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일입니다. 오늘은 부산지방의 날씨가 상당히 좋네요. 근데 오후에 좀 비가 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천백십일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사수로 풀어보는 오늘 십이수 완박 시간입니다. 여러분, 십이수 완박 시간인데 제가 어저께 방송을 할 때 팔수 완박 때 조금 실수를 좀 한 것 같아요. 제가 마이크를 끈 상태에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중간 첫 번에부터 중간 칠 분까지가 말이 무언으로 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점 널리 이해해 주시고, 이왕 뭐 영상을 작업했기 때문에 팔수 완박은 어차피 중간 부분 이상부터 다시 편집을 해서 올렸습니다. 앞부분은 말없이 빨리 돌아가도록 그 영상을 작업을 했고, 상당히 거슬리더라도 어쩔 수 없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 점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백십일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사수로 풀으면 십이수 조합 첫 번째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칠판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천백십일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꿈의 수 십구, 구 번, 오 번, 삼, 사, 이, 칠, 현실의 삼수 사십삼 번, 이십일 번, 십오 번입니다. 예비수에서는 제가 투표를 해가지고 받은 수가 아닙니다. 이번에는 사를 걸고 모 닉네임이 수선아님께서 꿈을 꾼 꿈을 저한테 의뢰를 해가지고 수를 바꿔가지고 예비수를 포함시키가 십이수 완박 한번 할 때 좀 꼭 한번 해달라 해서 제가 그래서 꿈풀이를, 그분 꿈을 풀이를 했는데 일 번, 십이 번, 삼, 육, 사, 오를 제가 찾아냈습니다. 번호를. 그래서 십이수 완박 빨간 숫자에 보면은 팔수는 그대로 왔습니다. 팔수는 그대로 왔고 십이수는 꿈풀이 그대로 넣었지만은 번호 자리 배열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번호는 기존 팔수하고 똑같지만은 자리 배열이 십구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땡기가 왔고, 또 오 번은 뒤로 밀었고, 또 십오 번은 중간으로 저 뒤에서 세 번째로 보냈습니다. 그래서 조합할 때 원활하게 위에 팔수하고 똑같은 조합이 형성이 안 될 수 있도록, 중복이 안 되도록, 그래서 제가 저 나름대로 심혈 기울여서 자 조합을 했습니다. 자, 번호 단디 보십시오. 십구, 삼육, 구 번, 오 번, 일 번, 삼, 사, 이, 칠, 십이, 사, 삼, 십오, 사, 오, 이, 일입니다. 여러분 칠판 잘 보시고, 이번 주에 여러분 천백십 회차에 상당히 칠판을 보고 여러분들께서 사 등이 많이 나왔다고, 오 등은 뭐 많이, 자, 기존 사 등 부분을 선택을 안 하고 오 등 부분을 선택을 해가지고 오 등이 뭐 열 장 나오고 뭐 이래 된 분도 계시고 사 등은 많이 나왔습니다. 사 등은 두 장 나온 분도 있고 네 장 나온 분도 있고 저보다 또 많이 한 사람들은 뭐 더 많이 나온 분도 있고, 그래서 사 등 한참에 이래 두 장, 세 장 잡기도 힘든데 착한 요리사 덕분에 이래 잡았다 이러면서, 자, 또 다른 분께서는 뭐 믿고 이제 진짜 따라가 보겠다. 그런데 또 마음이 이번 천백십일 회차 짝대기 네 개차에서 뭐 끙 잡으러 가면 에이 안 따라갈라 대로 몇 분은 몰빵해 해가지고 삐끔을 타가지고 나간 분도 계시더라고. 그래 가는 분 저리 떠나가지고 가는 싫어가 가는 분 안 잡고 또 뭐 들어오는 사람 또 마다 안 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뭐 가시는 분 보고 제가 뭐 가지 마세요 애원하고 발목 잡고 붙들을 수도 없는 거고, 뭐 앞에 있으면 한 번만 기회를 더 가지고 한 번 더 해봅시다 이럴 건데 그런 게 또 안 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로또 복권을 열다섯 게임을 잡았습니다. 열다섯 게임을 잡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자동 열 게임을 또 같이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십이 수완박에서 상당히 좋은 성적이 나올 것을 기대하면서, 제가 두 번째로는 이 꿈풀이 예비수 사수에 대해서 어떻게 이 수가 나왔느냐, 그래서 그거를 설명하면서 두 번째를 진행하면서 또 로또 복권을 열다섯 개를 공유를 하겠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그래서 자료를 좀 준비를, 자료를 뭐 자료라 하기보다도 자, 꿈을 이 로또 용지를 갖다가 제가 한 개 보여드리면서 제가 설명을 하고, 이게 대해서 어떻게 일 번, 십이 번, 삼육이 나왔느냐, 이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분께서 수선아님께서 꿈을 의뢰를 했는데 일 톤 봉고를 몰고 가는데 기아의 스틱을 잡아야 했는데 기아가 잘 안 들어가고 막 그래가지고 짐칸에서 또 뭐 짐이 뭐 널지든지 뭐 짐칸에서 대각선으로 뭐 짐이 쏠리고 뭐 뭐 반대 방향으로 대각선으로 또 짐이 참 실리도 안 하고 막 차를 일 톤 봉고를 운행하면서 상당히 전진이, 전진을 못하고 뒤에서 또 와가 차가 박아보고 막 이래, 이렇다고 이 꿈을 상세하게 적어가지고 저한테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꿈을 풀이를 해서, 자, 꿈 내용은 깊이 파고들면 머리 아프고 머리 흰머리 안 그래도 많이 나고 있는데 간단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자, 이 로또 용지를 트럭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꿈을 일 번, 십이 번, 삼십육 번이 나온나 지금 로또 용지를 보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갈게요.
자, 여러분, 수선아님께서 꿈, 꿈을 해모를 하겠습니다. 자, 일 톤 봉고라 해서 일 번이 선택이 됐습니다. 일 번이 선택이 됐고, 스틱, 일 톤 봉고의 스틱이 또 일반 수동 스틱은 짝대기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아를 넣고 빼고 했는데 기아가 안 들어갔다 이래가지고, 자, 일 번하고 스틱하고 이 번을 보태고, 자, 일 톤 봉고의 기존 일 톤 봉고 일, 십이, 스틱하고 일자하고 이 번을 제가 만들었고, 기존 일 톤 봉고는 일로 해서 십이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 번 십이가 나왔죠. 대각선으로 설린다. 이래서 여기서 대각선이 진칸이라 생각합니다. 일 톤 봉고의 진칸이라고 생각합니다. 대각선 이쪽으로 내려오면은 칠 번은 지난 회차에 나왔기 때문에 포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밀고 당기기 할 때 칠 번을 한번 더 선택을 해볼게요. 이 꿈풀이를 유효합니다. 삼십육 번 대각선 한 개 잡았습니다. 그래서 일 번이 있는데 이게 사십이 번은 아니다고 보고 사십오 번 대각선을 껐습니다. 자, 일로 가고 이 끝, 끝부분. 그래서 사십오 번이 왔고 뒤에서 박았다 해서 사십오 번이 또 가능하다. 상당히 떠오르는 수가 사십오 번, 일 번은 제가 보니까 두 개는 어쩌면 꼭 칠십 퍼센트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사수를 이렇게 애비수 사수를 잡았습니다. 이번 주에는 투표로 사수를 애비수를 잡는 게 아니고 밀고 땡기기 할 때 많이 보내주십시오, 수를. 근데 지금은 제가 무대포 정신으로 나가는 겁니다. 밀고 땡기 팔 수 완박을 내리고 밑으로 십이 수 완박을 내려가지고 그대로 가면서 여러분 수선아님께서 꿈을 저한테 의뢰를 한 거를 딱 로또 용지에서 풀었습니다. 그래서 꿈풀이는 복잡하게 트럭을 몰고 뭐 어디를 뭐 차가 가야 되는데 안 가고 이래서 뭐 몇 번 이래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로또를 꿈을 꾸면서 로또를 꿈을 이루기 위해서 다른 데 찾을 때가 있습니까? 로또 안에서 꿈을 해먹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꿈 해먹도 간단하게 이 표 안에서, 이 표가 안에, 자, 한 게임 안에서, 다섯 게임 안에, 용지 안에서 로또, 로또가 로또 트럭이라, 일 톤 봉고 트럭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 이 안에서 내 수를 그대로 가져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내 수 이상은 더 만들 게 없대요. 이 꿈에서는. 그래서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이 궁금하실까 싶어서 이거는 풀이기 때문에 복 나가는 게 아닙니다. 뭐 돼지 꿈을 꾸고 용 꿈을 꾸고 이런 거는 말씀을 드리면 꿈이 복이 날아간다 이렇지만 이거는 하나의 풀이 정신으로서 풀이했기 때문에 수를 일 번, 십이 번, 삼, 육, 사, 오로 만들어 갔기 때문에 이거는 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그러면은 지난 팔수한박 때 제가 당첨 내용을 말이 안 나오기 때문에 잘 못했는데 한 번 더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두 번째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공유로 들어갈게요. 당첨 내용 한번 더 보시죠, 여러분. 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그 추억록을 만들어 놨습니다. 상당히 사 등 내매가 걸리기가 힘든 그런 케이스 아닙니까? 그죠? 그래가지고 사 등, 오 등, 육 매 이천이십사 년 삼월 구일 적중수가 칠 번, 십일, 이십이, 이십, 이사, 사일 육수를 차, 잡고도 사 등 네 장밖에 안 걸렸습니다. 너무 아깝습니다. 자, 이게 보면은 제가 여기 삼 번이 오 번을 올렸는데 삼 번이 됐으면은 그냥 삼 등을 맞춘 겁니다. 근데 두 코 차이로 못 맞췄지만 칠 번, 십일 번, 이십 번, 사십일 번 잡아가 사 등 한 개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칠 번, 십일 번, 이십 번, 사십일 번 잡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또 칠 번, 십일 번, 사십일 번, 자, 오 등입니다. 칠 번, 십일 번, 사십일 번 잡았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칠 번, 십일 번, 이십 번, 사십일 번 잡았습니다. 아, 칠 번, 십일 번, 이십 번. 자, 여기 보면은 사 등. 자, 여기 보면 또 일 번이 와가 있죠. 일 번이 삼 번이 됐으면 또 여기도 사 등이 가능합니다. 가능하죠. 그래서 이 칠 번, 십일 번인데 십칠 번인데 이 정말로 한 컷이 비껴나갔네요. 이십 번, 사십일 번. 그래서 상당히 어디까지 가고 있습니다. 농협 내가 구십 퍼센트까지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십일 번, 이십 번, 사십일 번 또 오 등이 걸렸죠. 여기 수동조합에서 칠 번, 십일 번, 이십 번인데 이십사 번 보너스 볼을 맞췄습니다. 이십사 번 보너스 볼을 맞췄습니다. 상당히, 자, 여기 보면 칠 번, 십일 번, 사십일 번, 오 번이 쫙, 오 번이 이 원수입니다. 자, 오 번이 정말로 오 번이 삼 번으로만 바꿨으면 삼 등, 삼 등, 사 등 우르륵 대박. 그래서 자, 이게 보면 십만 오천 원, 오천 원, 십일만 원, 그 다음에 오천 원, 오천 원 이래서 상당히 기분 좋은 천백십 회차를 마감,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지난 오래전에 삼 등 세 게임 당첨, 사 등 두 게임 당첨된 영수증도 지금 보관 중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어저께 이 자구를 잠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말을, 방송 말을 갖다가 못 들었기 때문에 듣기가 완전 이 마이크가 이상이 돼가지고, 그래서 한 번 더 제가 그 내용을, 당첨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적중수는 칠 번, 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 이십사, 사십일. 칠수 중에 육수를 잡았습니다. 육수 이거 정말로 십이 수 올려가지고 육수 잡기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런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 안 드렸습니까?
육수, 칠수 잡아가는 일 등 잡고 이 등 잡기가 힘들다고, 삼 등도 힘들다고 제가 그랬습니다. 특히 이게서는 보너스 수를 갖다가 이십사 번을 잡았기 때문에 보너스 수 이십사를 안 잡고 삼 번을 딱 잡았으면은 정말로 일 등하고 이 등까지 가능할 수 있, 아, 삼 등까지는 가능할 수 있, 있은 그런 찬스인데, 찬스에 약한 사나이네요. 여러분들은 찬스에 강해, 강하셔야 됩니다. 그럼 두 번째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천백십일 회차 대박 기원하면서 첫 번째 다섯 게임입니다. 수동조합 십이수 완박. 구독자님 중 수선아님께서 꿈풀이 의뢰한 번호 일 번 십이 삼육 사오를 넣고 진행을 했습니다. 두 번째 다섯 게임, 두 번째 다섯 게임, 세 번째 다섯 게임, 첫 번째 다섯 게임, 두 번째 다섯 게임, 세 번째 다섯 게임 됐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첫 번째, 두 번째 다 보셨죠? 그래서 여러분들과 십이수 밀고 땡기기 말고 십이수 완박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꼭 대박이 날 수 있도록, 지난, 지난 천백십 회차에는 밀고 땡기기에서도 대박, 밀고 땡기기 이에서도 대박이었습니다. 여러분 판을 내리고 판때기 바꿔가지고 칠판에 없는 수를 갖고 한 데리고 해보자 이러, 거기서도 뭐 내수, 오수 맞추고 밀고 땡기기에서도 오수를 맞췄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십이수 쪽에서는 강하다. 그런데 원래 대박이 나려면 팔수에서 잡아야 됩니다. 팔수에서 <laughs> 육수, 칠수 나오면 일 등, 이 등 뭐 다 걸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안 하게. 그러니까 팔수를 제가 항상 기원하고 있지만은 팔수는 범위가 좁아가지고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만큼 팔수에서 당첨볼이 뭐 오수, 육수, 칠수 잡아보면 뭐 일 등, 이 등, 삼 등 뭐 전부 다 복권 열 배, 열 개 중에 다 걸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상당히 천백십일 회차에도 상당히 부담 아닌 부담이 되는 것 같네요. 천백십 회차는 성적이 이래 좋아가 많이 더 많이 따라왔는데 제가 뭐 열 개로 세보면은 어쩌겠습니까? 그죠? 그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세 번째 자동, 자동 열 게임을 공유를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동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제공하는 천백십일 회차 자동 첫 번째 다섯 게임입니다. 자동 첫 번째 다섯 게임. 자, 자동에서는 제가 뭐라고 설명을 못 드리겠네요. 최근에 자동에서는 제가 성과를 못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은 그냥 참새가 방앗간 그냥 지나갑니까? 한번 내려가 가지고 살 한 톨 물고 가야 안 되겠나, 그런 마음으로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이 자동은 어제 가져온 겁니다. 수동조합 십이 수 한바가는 오늘 제가 구입을 했고, 잘 보셨습니까? 모아 모아 모아서, 자, 모아 모아 모아서 수동조합 열다섯 개 한 번 더 보시고 마무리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십이 수 한박 십구 삼육 구 오 일 삼 사 이 칠 십이 사 삼 십오 사 오 이 일 열다섯 개 공유를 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착한 요리사 장산호랑이 이세엽은 진짜 바쁩니다. <laughs> 노래 못 부르는 노래도 못 부르는 노래도 제가 연습을 한번 해보자. 진짜 지는 음치 박치 완전 노래 정말로 마이크 주면 도망다니고 이랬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 노래를 연습을 한번 해보자 싶어가지고 어느 정도 일부터 열까지 하면서 한 삼까지는 올라갔습니다. 그레이드가. <laughs> 그래가지고 뭐 빈틈만 있으면 노래 부르고, 요즘 색소폰도 조금 연습하고 있습니다. 예, 음악을 알아야지, 박자를 알아야지, 뭐 콩나물 대가리 한 박자 두 박자, 온쉼표, 이분 쉼표, 뭐 사분 쉼표 이런 걸 알아야지 노래를 제대로 안 부르겠습니다. 이왕 노래 연습하는 거 제대로 노래라도 제대로 한번 해보고 로또 방송도 제대로 한번 해보자 싶어가지고 학창시절 시절, 시절 때 정말로 공부 책, 책 이거 딱 펴면 잠 안 오면은 저는 책 딱 앞에 가 있습니다. 책 한 세 줄 읽으면 그냥 확 자본다니. 그만큼 공부하고는 상극이었는데 요즘 들어서 나이 들어가지고 정말로 공부도 하고 싶고, 음악, 특히 음악 공부, 노래도 부르고 색소폰 악기도 한번 달아보고 싶고 피아노도 한번 치보고 싶고, 그래서 음악 그 기초 첫걸음 책을 한 개 샀습니다. 부산의 영광독서 가서. 그래가지고 콩나물 대가리부터 지금 첫 번부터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공부를 하고 악보를 보고 노래 따라가니까 잘 되대요. 그래 노래는 제가 보니까 여러분 강약이 있더라고. 크게 하면 앞에 거 뜨거운 땡기고 밀고, 인생살이도 그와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밀고 땡기고 땡기고 밀고, 동작 그만 실태는 쉬주고. 그래 음악도 약속이고 로또도 약속입니다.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하는 게 로또는 결석하면 절대 안 됩니다. 결, 결석을 안 하고 꾸준하게 넘한테 시기 써도 안 됩니다. 자기가 사야 됩니다. 자기 순분이 왔는데 넘을 보내든지 딴 분을 보내든지, 야, 뭐 시간이 없어가 못 샀네 이러면 그, 그때 결정적인 순간에 찬스에 로또 복권을 구매를 못 하습니다. 물 건너 가려면 또 십 년, 십오 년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바빠도 월요일날 시작이나 화요일날 먼저 지나가다가 복권방 보이면 자동이라도 하나 딱 사가 이어놓고 그 다음에 방송 보시고 연구해가지고 항상 기표를 작업을 해가지고 지나가다가 로또방 있으면 무조건 사세요. 걸어가다가 복권방 있으면 복권방 안에 들어가지고 응급지급 번호 대충 꺼가지고 사면 안 되고, 방송은 저 방송을 안 보고 다른 유명인사 방송을 보고 좋은 번호를 택해가지고 항상 간직을 하든지. 자, 이거는 백 번, 이백 번 계속 한 번만 밀고 나간다면 그런 분들은 그거를 계속 주마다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착한 요리사 장산호랑이 이셉, 오늘 십이수 한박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상당히 방송 시간이 좀 기네요. 십구 분 했습니다. 별로 말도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이 십구 분이 지나가네요. 알겠습니다. 여러분, 방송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